뛰시더라고요. 보고 있는데 발의 각도까지 섬세하게.
감사합니다.
<laughs>
중요하잖아요. 이왕 가르친 거 제대로 가르쳐야죠.
맞습니다. 이번 경기는 태안군청 임경택 선수와 구미시청의 성창일 선수입니다.
네, 홍사빠.
홍사빠 성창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장기전 기술을 구사하지 않습니까?
아니야, 장기전.
장, 손을 풀어서 잡치기, 안다리 이런.
네. 임경택 선수가 장기전을 하지 않습니까?
임경택 선수는 저번에 김현수 선수랑 또 오랜 시간 경기를 또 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맞습니다. 임경택 선수가 장기전을 하는 건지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근데 선수들이 거의 다 못, 장기전이라든지 드는 기술을 다 할 줄 알기 때문에
근데 이게 선수들이 이제 씨름 무대에 이 정도까지 올라왔으면 거의 뭐 전체로 다 할 줄 압니다. 장기전, 들배지기, 밑, 밑파는 거 다 할 줄 압니다.
할 줄 아는데 이제 자기 주특기가 있어서
아, 그럼요. 긴장이 되기 때문에 자기 잘하는 기술을 구사를 하려고 노력하죠, 많이.
앉아서 잡는 건 좀 더 성창일 선수가 좀 더 잘 잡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예, 지금 잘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하지만 일어나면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어나면서 똑같은 내려날 때도 왼다리 앞으로 하면서 상체를 중심을 앞으로 주면서 상대를 밀면서 일어나야 됩니다.
어깨가 뺏긴 선수가 골반을 흔들면서 어깨를 넣어야 됩니다.
예. 근데 골반을 너무 흔들면 경고, 경고를 받게 됩니다.
네, 경고 하나를 봤어요. 제 눈치껏.
아, 눈치껏 분위기 봐가면서
<laughs> 예.
그 심판의 성향을 잘 파악해야 됩니다. 이 심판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지금 급합니다. 지금 급합니다. 임, 임경택 선수가 급합니다. 시작했습니다. 들배지기. 들배지기, 들배지기. 아, 들배지기 좋습니다.
저래야 됩니다. 오, 좋습니다.
아, 마, 마무리까지 좋, 좋습니다.
오, 예. 어, 저기서 한 번 더 힘을 써서 틀어냈네요.
예. 저희는 뭐 어떻게 들렸습니까?
틀어냈습니다. 한 번 딱 들었는데 힘을 한 번 더 몰아 써서 틀어내면서 다리를 찢었다.
<laughs> 예. 예. 상대를 상대편 이제 자기